급히 나오느라고 안경을 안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안경을 가지고 다시 집에 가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쁠수록 항상 침착해야 한다는 거죠. 별로 춥지는 않네요. 정말 요 며칠 영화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보기 싫은 영화를 봐야 한다는 것도 참 할 일이 못 됩니다. 왜냐면 지루하고 짜증나거든요. 조용해서 좋네요. 아무도 없고. 사실 전 북적거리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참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영화를 본다는 게 저에게는 특별 케이스죠. 왜냐면 보통 같으면 평일날 낮에 보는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밤에, 그것도 사람들이 많을 때 영화를 봐야 합니다. 그래도 마침 표가 하나 남아서 다행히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사실 인터넷을 사용하지만 인터넷으로 쇼핑이라든가 영화 예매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저는 아날로그형 인간이라 물건을 살 때 직접 보고 만져보고 사는 편입니다. 따라서 인터넷 쇼핑 같은 거를 하지 않습니다. 참 요즘 시대하고는 잘 맞지 않는 편이죠. 하지만 언젠가는 저도 인터넷 쇼핑을 할 날이 오겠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아직도 피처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는 지금과 같이 동영상을 촬영할 때만 사용하고요. 정말 웃기죠? 하지만 피처폰이 좋은 점이 되게 많습니다. 일단 통신료가 싸고요. 그 다음에 잊어먹을 확률이 적습니다. 그리고 떨어뜨려도 잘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떨어뜨리면 화면이 깨지기 때문에 교체하는데도 몇십만 원씩 돈을 지불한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피처폰이라서 그럴 염려는 없습니다. 뭐든지 장단점이 있는 거죠.
정말 어떻게 보면 사소한 실수인데요. 사람이라는 게 급히 서두르다 보면 실수를 하기 마련입니다. 특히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저지르기 쉬운 실수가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계약을 할 때죠. 정말 중요한 순간인데 자기도 모르게 실수를 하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왜냐면 상황이 익숙치 않고 자기도 모르게 조급하게 되는 게 문제죠. 따라서 계약을 할 때는 반드시 주의를 해야 합니다. 주의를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분들은 없겠죠. 따라서 계약을 너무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계약 내용을 숙지하는 데 있어서 간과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점을 반드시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부동산 계약 같은 건 한번 도장을 잘못 찍으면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섣불리 도장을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은 내용을 숙지해야 하기 때문에 복사본을 만들어서 집으로 가져와서 도움을 받는 거죠. 가까운 중개사무소라든가 아니면은 법무사를 찾아가서 계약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를 듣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소정의 돈이 들 수도 있겠지만은 계약을 잘못해서 피해를 입는 것보다는 그 편이 훨씬 낫습니다. 아닌가요? 부동산 피해를 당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계약 내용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도장부터 찍고 난 다음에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계약할 때는 섣불리 도장을 찍지 말고 복사본을 집으로 가져와서 계약 내용을 확실히 인지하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계약을 하면 되겠죠. 아닌가요? 뭐가 바빠서 잘 알지도 못하는 계약 내용에 도장을 찍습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현금을 가진 사람이 장땡입니다. 아닌가요? 그러니까 굳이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서두르다 보면 저처럼 안경을 집에다 두고 안 가지고 오는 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계약을 할 때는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영화를 봐야 할 시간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